존 추 감독은 원작의 죽음의 사막을 어둡고 위협적인 분위기가 아닌 화사한 느낌을 강조해 새로운 세계의 시작으로 재해석했습니다. 주요 랜드마크들을 서쪽으로 배치해 엘파바가 서쪽의 사악한 마녀가 되는 운명을 시각적으로 설계했죠. 감독은 글린다의 마법을 엘파바가 자신의 능력을 전달할 건지 그녀 스스로의 각성인지 열린 선택을 했다고 합니다. 피에로의 에마 펠드스파는 실제로 네 마리 마리 역할을 나눴으며 모두 색이 달랐기 때문에 동일 캐릭터로 보이게 염색을 해야 했죠. 도로시의 캐스팅은 철저히 비공개였으나 영화 개봉 후 구십이 년생 영국 출신 안무가 및 배우인 베타니 위버로 밝혀졌죠. 감독은 뮤지컬 위키드의 대표 이미지인 글린다가 엘파바의 귀에 속삭이는 컷은 팬들의 기대를 소모하고 싶지 않다는 이유로 철저히 비밀로 유지했습니다. 영화의 흥행으로 유니버설은 다수의 위키드 sequel 제작을 검토 중이라고 발표했습니다. 다만 엘파바와 글린다의 이야기는 완결이라고 덧붙였죠. 원작자 그레고리 맥과이어의 최신 프리퀄 소설 갈린다가 이천이십육 년 구월 이십육일 출간 예정입니다.